안녕하세요. 저의 첫 번째 리뷰 영상인데요. 온더보더 홈피에스타 비프 퀘사디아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저는 이마트에서 15,800원에 구매했고 이마트 할인카드가 있다면 할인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비프 퀘사디아 밀키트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포장 자체는 3살 아기도 뜯을 수 있을 만큼 엄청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. 양파, 피망이 잘게 잘라져 포장되어 있고요. 모짜렐라 치즈도 함께 들어있어요. 다음은 퀘사디아에서 가장 중요한 소고기. 채소의 맛을 한층 더 맛있게 해줄 시즈닝 소스도 들어있고 퀘사디아를 구울 때 필요한 버터, 찍어 먹을 살사 소스, 그리고 치즈 소스가 들어있어요. 가장 중요한 또띠아. 제 손의 4배 정도? 진짜 커요. 재료가 엄청 간단하죠? 그럼 만들러 가봅시다. 소고기를 1cm 크기로 대충 잘라주고 올리브유 한 큰술 팬에 두르기, 강불에 1분간 소고기를 볶아줍니다. 그 다음 피망과 양파를 강불에 2분간 볶아주고 칠리 시즈닝을 뿌려 조금 더 볶아주세요. 또띠아 한 장, 그 위에 치즈 믹스, 볶은 재료 2분의 1, 구운 소고기, 그리고 다시 치즈를 올려주고 또띠아를 반으로 접어줍니다. 팬에 중불로 예열 후 버터를 녹여주고 반으로 접어둔 퀘사디아를 앞뒤로 퀘사디아를 4등분해주고 접시에 올리면 끝! 짠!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띠아 자체가 좀 짠데 아까 넣은 칠리 시즈닝도 많이 짠 것 같아요. 짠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칠리 시즈닝을 절반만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칠리 소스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
스위트 칠리 소스처럼 달지는 않고 나초에 찍어먹는 칠리 소스 같은 맛이 나고요. 확실히 찍어먹는 게 더 어울리기는 하네요. 이제 치즈 소스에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건 진짜 더 짜요. 짠 거에 짠 거를 더하니까 진짜 짜요. 짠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안 찍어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15,800원이라는 가격에 비해 두 끼 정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양이 상당히 많고 저 같은 요리 초보가 요리하기에도 굉장히 쉬웠습니다. 하지만 고기를 자르는 데에도 힘줄이 제거되어 있지 않아 좀 어려웠고 또띠아, 시즈닝, 찍어먹는 소스 등 간이 많이 되어 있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저의 최종 별점은 별 5개 중에 3개입니다.